일본 GU에서 여행 코디 짜기.
안녕하세요. 일본 여행에 온 맹채연입니다. 오늘은 쇼핑데이라 긴자에 왔는데요. 겨울옷을 사면 캐리어가 꽉 찰 것 같아서 아예 옷을 안 들고 왔는데요.
완전히 단벌 신사가 돼.
이번 여행 동안 입을 코디는 긴자 GU에서 한번 쇼핑해볼게요. GU는 유니클로 자매 브랜드인데요. 유니클로도 가성비로 유명하지만 GU는 진짜 퀄리티도 좋은데 엄청 저렴해요.
가성비의 신임. 미쳤다.
바로 쇽쇽 골라서 구매해줬고요. 호텔에 돌아와서 바로 입어보고 코디해볼게요. 일단 요 기본 티 전 3장이나 샀는데 GU가 진짜 기본템을 잘해서 이거 꼭 쟁이세요. 요런 얇고 차르르한 여리여리한 핏이고 똑같은 사이즈로 이렇게 레이어드 해줘도 그리고 컬러가 진짜 예쁜 청바지.
대존의 잔숨.
여기 다트 디테일 있고 저는 살짝 내려 입으려고 크게 샀는데 여기에 벨트랑 가방으로 브라운 포인트 주면 편안하고 귀여운 코디 완성!
찾았다 내 데일리 청바지.
노트북도 들어가서 학교 가방으로도 좋을 듯? 다음은 이 발마칸 코트 입어볼게요. 아니 이거 8만원짜리인데 재질도 완전 괜찮고 GU가 진짜 가성비 코트 맛집입니다.
일단 그냥 존예세요.
청바지 위에 대충 걸쳐주면 바로 느낌 좋은 코디 완성! 오늘은 기본 티 흰색 검정 레이어드 해주고 요렇게 귀여운 코듀로이 스커트에 요 후디 코트를 끝까지 잠가서 입어줄 건데요. 모자 쓴 것도 귀엽지만 요렇게 입어줄게요. 그럼 이렇게 마지막 코디도 완성! 이건 오늘 입고 나갈 건데 또 호텔에서 입을 잠옷도 골라줬고 요 오미야게 시리즈는 기념품으로 하나 갖기 좋아 보여서 이걸로 하나 소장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계산할 때 면세도 된다는 사실.
면세 결제했더니 귀여운 스티커도 받았답니다. GU에서 쇼핑했더니 캐리어가 든든해졌어요. 앞으로 누나들도 일본 여행 오면
GU에서 가성비의 축복을 받도록.